나에게 딱 맞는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누구나 다 아는 노트북 시장의 대장 제품인 LG 그램을 선택하셔야죠. 그중에서도 LG 그램 15코어 i5를 추천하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 절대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현재 무려 50만 원이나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10만 원, 20만 원만 할인해도 대박 찬스인데 지금 무려 30% 가까이 되는 50만 원 넘게 할인을 하다니 이거 정말 역대급 초대박 할인 아닌가요? 원래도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이 들어. 가다 보니 재고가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 서는 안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게 맞나 하고 잠깐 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그램 15코어 i5는 현재 즉시 할인이 5만원 들어가며 여기에 와우 할인이 무려 24만 7,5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드 즉시 할인까지 20만 4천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서 119만 8,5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170만원짜리 LG그램 노트북을 110만원대에 살수 있는 완전 울트라 초대박 꿀정보 무려 50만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초특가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다른 사람보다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체크해야 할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먼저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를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인터넷, 문서 작성, 유튜브나 OTT 시청 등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한다면 중저가의 제품으로도 충분하며 게임을 즐기거나 영상 편집 등 고성능 작업이 필요하다면 고사양 라인업이 제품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 용도를 결정했다면 그에 맞는 사양을 살펴봐. 해야 겠지요 상세 정보를 볼 때마다 낯선 용어들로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으실 텐데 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기억해보세요. cpu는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담당 하여 다양한 작업 수행을 빨리 할수 있도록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성능이라고 할수 있어요. 램은 노트북의 단기 기억 장치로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파악하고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램 속도는 데이터가 cpu 안팎으로 흐르는 속도를 결정하는데 램이 너무 느리면 휠커서를 돌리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됩니다. 8기가 램 정도면 일반적인 작업 충분하며 고성능의 작업을 자주 한다면 16기가에서 32기가 램 이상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자 경험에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큰 화면은 작업 공간이 넓어서 편리하지만 휴대성이 떨어질 수 있고 반대로 작은 화면은 들고 다니기는 좋지만 작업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해상도 역시 중요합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지만 그와 함께 배터리 소모도 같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대부분의 작업에는 FHD 해상도가 적합합니다. 하지만 영상 및 이미지 편집 게임 등 고해상도가 필요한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좀더 높은 해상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지요. 데스크탑처럼 고정된 장소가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노트북은 무게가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보통 무게가 1.5kg 이하여야 가볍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다고 느끼는데요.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경우라면 무게와 크기를 꼭 체크해 보세요. 최신 노트북들이 얇고 가벼워지면서 내장 포트 수를 많이 줄이는 추세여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포트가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외부 장치 연결을 자주 한다면 USB C와 A 그리고 HDMI와 유선랜 연결 등 나에게 필요한 다양한 내장 단자를 제공하는지도 꼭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 그램은 어떤 제품일까요 그램하면 바로 가벼움이죠. 1.4kg의 얇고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렇게 슬림한 바디에 다양한 포트 들이 부족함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휴대폰과 노트북을 연결하여 자유롭게 사진이나 파일 을 공유하고 전송하는 분들이 많 으실텐데요. os 종류에 따라 연결이 안 되어 불편 했던 적 있으신가요 lg 그램은 그런 걱정이 필요 없이 그램 링크로 ios 안드로이드 제약 없이 자유롭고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39.6cm 슬림 베젤의 대화면으로 쾌적하고 생생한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빛 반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고 350 릿의 화면 밝기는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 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윈도우 11% 프로 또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LG그램은 생생한 입체 사운드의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볼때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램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노트북을 50만 원 넘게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LG 그램은 항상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